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많이 바빠지게 됩니다. 계절이 바뀌니 새 옷도 필요하고 책도 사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또 그중에 이제 등록금까지 돈이 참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 제 아이 얘기는 아니고요. 나라를 위해 희생하시고 헌신하셨던 분들의 후손들을 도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아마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의 뜻을 저희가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 영예로운 보훈을 만드는 저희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보훈처 최석준 사무관입니다. 국가보훈처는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보훈 대상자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과 도움을 드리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비와 독립유공자 생활지원비는 굉장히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인데, 지금까지는 이 업무들이 수작업이 많아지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교육비 지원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매 학기마다 각 대학교로 공문을 보내서 유공자 후손분이 이번 학기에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지 또 뭐 성적은 어떤지 이걸 확인한 다음에 데이터를 받아서 수합하고 다시 정리를 해서 또 시스템에 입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대학에서 주는 서식들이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정리하는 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요하고 있었습니다. 독립유공자 생활지원금 지급 업무에서는 대상자분들한테 지급 결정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하게 돼 있는데, 이제 온나라라고 하는 국가에서 쓰는 공문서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력을 잘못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금액을 확인해 보니까 자기는 대상이 아니다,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번거롭게 해드리는 일들이 많아서 페인 포인트들이었거든요, 이것들이. 저희가 이런 반복적인 업무들이 많음으로 인한 보훈행정의 효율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자동화시킬 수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에스의 브리티 알피에이를 저희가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이름이 가진 신뢰성과 직관적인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았던 점이고요. 제공해 주신 매뉴얼만 보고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전화 한 통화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꼭 전산직이 아니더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교육비를 지급해주는 업무에 대해서는 브리티 알피에이가 데이터를 모아주면 자동으로 입력하고 확인하는 작업들을 대신해주기 때문에 간단하게 처리가 됐었고요. 제각각 그 형태의 서식들이 알피에이를 적용하게 됨으로써 표준화가 됐습니다. 독립유공자 생활지원금 지급 업무는 사람들의 실수에 의한 휴먼 에러를 완전히 없앨 수 있었습니다. 브리티 알피에이는 밤도 없고 지치지도 않기 때문에 업무 시간이 무려 연간 만 팔천여 시간이나 절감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Brity 알피에이를 통해서 이제 행정 업무를 자동화하고 처리했던 부분들이 범정부적으로 확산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고, 앞으로는 좀 더 좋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런 업무 자동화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국가를 위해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분들을 예우하고 선양하는 일에 더욱 집중하기 위함입니다. Brity 알피에이를 통해서 업무 시간을 절감하고 절약된 시간만큼 저희는 보훈 대상자들을 예우하고 영예로운 보훈을 이루어가는 일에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더욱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